짜잔! 안녕하세요. 베이비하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신나는 모드가 있어가지고 그걸 알려드리려고 어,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어, 우리 지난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로 생긴 게 요거였어요. 그 슬라이더. 그래서 피부 색깔 같은 것도 이렇게 슬라이더를 통해서 바꿀 수 있고, 아니면 화장 같은 경우에도 색깔도 바꾸고 불투명도 채도 뭐 밝기 해가지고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업데이트가 됐었거든요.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얘기하신 말씀이 이게 헤어에도 적용이 되면 좋겠다라고 하셨었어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와 진짜 천재다 사람들 했는데 어떤 모더분이 만드신 거예요, 이거 모드를. 그래서 오늘은 그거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헤어 잠시만요. 이거 말고 헤어가 좀 잘 보이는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보면은 원래는 헤어에 이게 없거든요. 슬라이더가 없는데 보면 색조, 불투명도, 채도, 밝기가 새로 생겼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까만색으로 안 바뀌는 거죠? 자, 노란색으로 해볼게요. 어? 오, 바뀐다, 바뀐다. 오, 불투명도 바뀌었어요, 지금. <laughs> 잠깐만. 자, 의상도 된다고 했거든요. 의상도 어라? 불투명도만 왜 되지? 잠깐만요. 뭐가 문제지? 신발까지 변하는 것 같긴 한데 지금 불투명도만 되고 나머지 안 되거든요. 잠시만요. 아, 여러분 제가 잘못 다운받았네요. 이게 패트리온 후원자 전용으로 지금은 나왔는데요. 여기서 음, 보면은 요거 컬러 슬라이드 유아이가 있는데 요거 다운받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다운을 받아야 되는 게 이쪽에 보면은 구글 드라이브 링크가 있어요. 요걸 클릭해서 여기 있는 거를 다운을 받아야지 적용이 되는 거였네요. 그것도 모르고 안 된다고 찡찡댔네. 자, 그러면 이거 어, 이게 근데 되게 클 것 같은데 파일이. 자, 모든 확장팩 다 하면 헤어랑 의상에서 구 기가, 헤어만 받으면은 이 기가래요. 게임팩은 삼 기가, 그리고 그 아이템팩인가요? 에스피가? 그게 이제 이 점 칠 기가. 그래서 다 하면 십팔 기가다. <laughs> 너무 큰 거 아니야? 십팔 기가요? 이게 상당히 크긴 크구나. 이걸 업데이트 안 한 이유가 있었네요. 십팔 기가. 일부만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헤어랑 full body 정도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래는 상의, 하의, 수염, 눈썹, 그리고 그 액세서리 같은 것들도 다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크니까 전신 의상이랑 헤어만 해볼게요. 어, 모드를 다운을 받아봤는데 이제 되나 안 되나 해봅시다. 자, 좀 긴 머리로다가. 어, 된다! 근데 이 밑에는 왜 안 되죠? 이 밑에는 클릭이 안 되는데 이거 된다. 이거 색조 바꾸는 거 되고 불투명도는 원래 됐었죠. 그리고 채도도 오, 채도도 돼요. 그리고 밝기도 되고 색깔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. 너무 이쁜데? 근데 이게 파일이 너무 커가지고 용량 없는 사람은 다운을 아예 받지도 못하겠어. <laughs> 되게 무겁긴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거 실험만 해보고 삭제하려고요. 이게 좀 아깝긴 한데 너무 무거워가지고. 그리고 이게 시스템도 공통적으로 불투명한 거는 다 돼. 그 핑크색이 저는 항상 좀 별로라고 생각했거든요. 이 핑크색이 너무 핫핑크여가지고 살짝 내가 원하는 그런 핑크가 아니라서 좀 아쉬웠어요. 이거를 채도 변경해서, 어, 보라색 너무 이쁘다. 이걸 색조랑 좀 건드려서 마음에 드는 색깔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요런 느낌. 완전 핑크핑크. 상의 하의는 안 받았고 제가 전신 의상만 받았잖아요. 이거 한번 봅시다. 오, 완전 신기한데. 라임 색깔 머리. 오, 이쁜데요? 아, 그러면 이거를 그 왕국건설 챌린지 했을 때 하늘 색깔 머리가 없어서 되게 고생했었잖아요. 근데 이게 모드가 조금 일찍 나왔더라면, 아니면 내가 그 챌린지를 늦게 했더라면은 이제 하늘색 완전 많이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이쁘게 좀 아쉽다. 자, 아무튼 마음에 드는 모드입니다. 빠이!